맛과 영양이 풍부한 일월의 제철 음식 더덕, 저희 공영홈쇼핑 단독 상품으로 오늘 첫 선을 보여드립니다. 구수담 더덕구이 지금부터 함께 하실게요.
네, 사포닌, 폴리페놀, 이눌린, 식이섬유 등 영양 성분이 풍부한 산에서 나는 고기라고 하죠. 더덕을 삼 년 이상 자란 강원도 평창의 더덕만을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사르만고 더덕 특유의 향과 맛 있죠? 거기에 어, 구수담의 노하우를 담은 양념장이 황금 배합돼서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만들었습니다. 귀한 더덕. 이런 건 안 들어갔죠.
네.
엘글루타민산 나트륨 합성 착향료, 착색료, 보존료, 합성 감미료, 오무첨가 맛있고 건강하게 드셔보세요. 오늘 함께 하시면 이런 가격에 들어요.
네. 정말 아주 네.
어, 꼭 한 번은 가보고 싶은 요즘 그런 곳이죠. 저 멀리 강원도 평창에서 왔습니다.
네.
칠백 고지. 정말 공기 좋고 맑은 곳이죠. 거기서 온 더덕을 가지고 일월의 제철 음식이라고 하잖아요. 산에서 나는 진짜 영양성분 풍부한 더덕.
네.
함께 하실 건데 오늘 저희 첫 선을 보여드려요.
네, 오늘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만큼 정말 좋은 제품 가지고 나왔으니까 관심 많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어, 사, 산삼의 사촌이라고 해서 사삼이라고도 불리는 더덕, 건강에도 정말 많은 좋은 여러 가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네. 네.
맛있는 더덕 보시면서 건강도 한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귀하고 비싼 음식 중에 하나죠. 제철 음식이라고 하는 진짜 산에서 나는 정말 <laughs> 귀한 더덕.
그렇죠?
그래서 아마 더덕을 우리 가족용으로나 아니면 특히 이제 요때 벌써 선, 설 선물 막 시작됐죠. 예약 배송도 받고 막 하시잖아요.
네.
밖에 나가셔도. 그래서 선물용으로 이렇게 둘러보신 분들은 꽤 비싸죠.
음.
산지 따지셔야 되죠. 이거 강원도 평창에서 왔습니다.
네.
구수담 더덕.
음.
네, 이거예요. 구수담 더덕. 오늘 열 팩 함께 해드릴 건데 더덕을 이렇게 생더덕 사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손질 굉장히 힘드셨죠?
달지 않고 맵지 않고 맞아.
오늘 손질까지 다 강하지 않게 드셔보시고요. 선물하실 분들 진짜 어서 오세요. 시간 지금 팔 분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도대체 무슨 불만이 그리 많아. 너 역시 얼굴 딸리긴 마찬가지. 그나마 행운인 줄 알아. 나 같은 여자를 만난 걸 감사할 줄 알아봐. 라, 라, 라.
고객님, 더덕 자체가, 더덕 자체도 되게 귀하고 영양성분 좋은 거지만 이걸 손질해서 이렇게 좋은 양념으로, 그것도 국내산 평창더덕에 국내산 고춧가루에 대두에 우리 양념 베이스로 해가지고 구이를 만들어내면 그것도 귀한데 그걸 다 일일이 사람이 씻고 손으로 찢고 하다 보니까 요 상품 자체도 귀하죠.
네. 음? 그쵸? 아.
그래서 많이는 이게 못 보시는 거잖아요. 이걸 막 공장에서 막 하루에 몇천 세트씩 찍어낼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음.
막 그쵸?
그러게요.
힌트 드린 겁니다, 고객님. 지금 주문 전화 주셔야 돼요.
네.
선물도 하시고요. 이거 포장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진짜 더덕구이 정식집 가시거나 하셔도요.
네.
그게 막 이렇게 어 막 늘 드실 수 있는 건 아니죠.
음.
꽤 비싼 식사 하신 거잖아요. 비, 비싼 고급 음식 드신 거잖아요.
그쵸. 그쵸.
더덕구이라는 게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것도요. 이거 중대 사이즈 이상이에요. 다 선별해서 해요.
그러니까 얇은 거 그런 거 아니고요.
네.
두툼한 거, 알이 실한 거 이런 것들 다 골라서 저렇게 세 번이나 깨끗하게 세척하고 사람 손으로 일일이 껍질 다 까서 저렇게 눌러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얼마나 귀하겠어요.
진짜요. 이 시설도 깨끗하죠. 마음에 드시죠?
예.
해썹 인증받은 그런 설비입니다. 고추장이요?
음?
국내산 당연히요. 이게 평창 더덕인데요.
그쵸?
다 깨끗이 세 번 이상 씻어야 저렇게 하얀 더덕 나오죠? 흙 다 털고 손으로 찢어요. 여우, 지금 몇 번만 찢어도 손 다 물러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좋은 양념들, 국내산 양념 가지고 해서 선물용으로 고급스럽게 포장해서 진공 포장 한 팩 한 팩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부직포 가방까지 드렸습니다. 시간이요. 음, 많은 분들 함께 하실 수 있는 좀 충분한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는데 구수담 저 평창 칠백 고지 거기요.
음. 네.
아, 매진됐어요. 주문 성공하신 분들 맛있게 드시고 좋은 선물 하시고요.
예. 예.
조금 더 많은 양을 가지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됐었으면 좋겠었는데 또 빠른 시간 안에 만날 수 있기를 저희도 기대를 하면서 주문하신 분들 감사드리고 저희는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그러게요. 예. 네. 네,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정말 더 좋은, 이렇게 좋은 평창, 평창 더덕 빨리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좋은 선물 하시고 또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